송혜교는 5일 입술 모양의 이모티콘과 함께 사진을 한 장 게재했다. 흑백 사진 속 송혜교는 분위기 있는 레스토랑에 앉아 사진을 찍는 사람을 향해 입술을 쭉 내밀고 애교 넘치는 표정을 짓고 있다. 사진을 찍는 사람은 송혜교와 신혼여행 중인 남편 송중기로 추측된다. 송혜교 송중기는 지난달 31일 결혼식을 올리고 이에 스페인으로 신혼여행을 떠났다. 온라인을 통해 팬들의 목격담도 전해지고 있다. 송혜교와 송중기는 비교적 쌀쌀한 스페인 날씨에 서로에게 꼭 붙어 따뜻하고 달달한 신혼부부의 모습을 보였다고. 두 사람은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후 송중기가 매입, 최근 리모델링을 마친 이태원 자택에서 신접살림을 차릴 예정이다. 배우 송중기, 송혜교 부부가 신혼여행 중 방문한 식당에 남기고 간 사인이 화제입니다. 스페인 남부 안달루시아 지방 그라나다에 있는 한 식당은 지난 16일 식당 인스타그램에 송중기, 송혜교 부부의 친필 사인을 게재했습니다. 식당 측은 사인과 함께 지난주 일요일 저녁에 오신 아주 귀한 손님. 태양의 후예 주인공 송중기와 송혜교 부부가 신혼여행 중 식당에 식사를 하러 왔다. 정말 감사드리고 아름다운 추억 만드시길 바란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송중기, 송혜교 부부가 직접 한 친필 사인이 담겨 있습니다. 이외에도 스페인에서 신혼여행을 즐기던 두 사람은 관광객들이 보내는 축하에 밝게 웃으며 감사 인사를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송중기, 송혜교 부부는 지난달 31일 서울 신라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렸으며 지난 2일 스페인으로 신혼여행을 떠났습니다. 두 사람은 서울 용산구에 신혼집을 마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배우 송중기, 송혜교 부부가 신혼여행 중 풍경사진을 공개했다. 8일 송혜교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 신혼여행지인 스페인에서 촬영한 듯한 이 사진에는 아름다운 분위기의 풍경이 담겼다. 특히 핑크빛 노을과 푸른 들판이 만들어낸 경관이 감탄을 자아낸다. 송중기, 송혜교는 지난달 31일 결혼식을 올린 후 지난 2일 스페인으로 신혼여행을 떠났다. 두 사람은 폭넓게 관광지를 다니고 있어 곳곳 명소에서 목격담이 전해지기도 했다. 최근 두 사람은 쌀쌀한 날씨 속 두꺼운 외투를 입고 팔짱을 끼고 스페인 거리를 지나가는 모습이 포착돼 화제를 모았다.
해당 모습을 본 관광객은 스페인 거리를 걸으면서 행복함을 느끼고 있었다고 전했다. 송혜교는 결혼식 후 자신의 SNS를 통해 많은 이해와 관심과 사랑으로 축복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또 신혼여행 중 레스토랑에서 찍은 사진에서는 왼손 네 번째 손가락에 결혼 반지를 끼고 있어 이목을 모으기도 했다. 한편 송중기와 송혜교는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며 연인으로 발전. 지난달 31일 서울 신라호텔 영빈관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송송 부부는 신혼여행을 다녀온 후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한다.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가 광복절을 맞아 해외 독립운동 유적지 안에서 기증 프로젝트를 후원하는 배우 송혜교에게 고마움을 전했다. 두 사람은 8년 전부터 전 세계에 널리 퍼져 있는 독립운동 유적지에 한국어 안내서를 기증해왔다. 서 교수는 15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지난 8년 전부터 늘 광복절 때마다 진행해온 일이 하나 있다. 송혜교 씨와 함께 전세계 독립운동 유적지에 한국어 안내서를 기증하는 일이라고 소개했다. 올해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고 광복을 맞이했던 중국 중경 임시정부 청사에 한국어 및 중국어로 제작된 안내서 1만 부를 기증하게 됐다고 한 서 교수는 특히 이곳을 방문하기 전 미리 다운로드 받아 확인할 수 있도록 올해 초 오픈한 한국의 역사 홈페이지에도 함께 공개해놨다고 전했다. 서 교수는 이어 벌써 혜교 씨와 함께 17번째 안내서를 발간하게 됐다. 한류 스타로서 국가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선례를 만들어주고 있는 분이라고 평가했다. 서 교수는 해외에 남아있는 독립운동 유적지 보존 상황이 썩 좋은 편은 아니지만 유적지를 자주 방문하는 것만이 타국에 남은 유적지를 지켜나갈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강조했다. 서 교수는 말미에 혜교씨 조만간 소주나 한잔합시다라고 제안했다. 일본 아사히 신문이 한일 관계 개선을 위해 아베 신조 정권이 과거사에 대한 반성의 뜻을 표명해야 한다는 사설을 내 주목받았다. 아사히는 17일 조간에 게재한 일본과 한국을 생각한다 차세대에 넘겨줄 호혜관계 유지를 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한국을 냉대해서는 안 된다. 아베 정권에는 과거의 반성에 소극적이라는 평가가 따라다니는데 여기에 한국에 씻을 수 없는 불신감이 있다고 지적했다. 아사히 신문은 일본에서 상대적으로 자유주의 독자층이 많은 신문이다. 이 신문은 이를 한국의 불신감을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아베 정권이 다시 한반도에 관한 역사인식을 밝혀야 한다. 위안부 합의에 대한 한국 정부의 재평가와 아베 정권의 인식을 표명하는 조치를 함께 논의하면 어떻겠냐고 제안했다. 이 신문은 일본군 위안부 제도의 강제성을 인정한 1993년 고노 담화와 한국에 대한 식민지 지배를 사죄한 2010년 간 나오토 총리 담화를 언급하며 아베 총리가 이런 견해 담화에 대해 주체적으로 존중하는 자세를 보이면 한국의 약속 준수를 요구하는 것에 설득력이 늘어날 것이라고 주장했다. 아사히는 반세기 정국교 수립에 따라 일본이 제공한 경제협력금은 한국의 기초를 구축했을 뿐 아니라 일본 경제의 성장에도 기여했다며 양국은 이미 호혜 관계로 발전해온 실적이 있다고 강조하기도 했다. 신문은 또 아베 정권이 수출 규제 강화를 단행해 사태를 복잡하게 한 것은 명확하다. 문 정권에 문제가 있다고 해도 정치, 역사 문제를 경제까지 넓힌 것은 적절하지 않았다고 아베 정권을 비판했다. 이어 문재인 대통령이 광복절 경축사에서 한일 간 관계 개선을 호소한 것을 계기로 상호 보복의 종지부를 찍고 관계 개선을 위한 대화를 진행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도쿄신문도 이날 조간 지면에 일본 정부의 대응을 비판하면서 한일 간 대화를 촉구하는 사설을 실었다. 도쿄신문은 고노다로 외무상이 주일 한국 대사의 발언을 끊으며 무례하다고 비판하고 수출 규제 문제로 일본을 방문한 한국 측 담당자를 경제산업성이 냉대한 것이 한국의 여론을 자극했다. 일본 측에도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다. 아울러 한일 관계의 악화는 일본에게도 마이너스. 아베 정권이 한국과 적극적으로 대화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 신문은 문 대통령이 광복절 경축사에서 한일 관계 악화를 멈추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 한국 측이 징용공 강제징용 피해자 문제에 대해 해결책을 제시했으면 좋겠다고 제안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16일 새 무기 시험 사격을 하면서 우리를 상대로 불장난질을 해볼 엄두도 못 내게 만드는 것이 확고부동한 의지라고 말했다고 17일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했다. 통신은 김정은 동지께서 8월 16일 오전 새 무기의 시험 사격을 또다시 지도하시었다. 자위적 국방력 강화에서 사변적 의의를 가지는 새로운 성과들이 연이어 창조되고 있다고 전했다. 우리 합동참모본부는 16일 북한이 오전 8시 1분, 8시 16분쯤 강원도 통천 북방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발사한 미상의 단거리 발사체 두 발을 포착했다고 발표했다. 군 당국은 이들 발사체가 탄도미사일이라고 단정적으로 밝히진 않았지만 지난 10일 발사체와 유사 신형 전술 지대지 미사일일 가능성이 큰 것으로 봤다. 당시 첫선을 보인 이른바 북한판 에이태킴스를 저고도로 다시 한번 시험 발사했다는 관측이 유력하다. 합참에 따르면 이 발사체의 고도는 약 30km, 비행거리는 약 230km, 최대 속도는 마하 6.1 이상으로 지난 10일 함경남도 함흥 일대에서 두 발이 발사된 미사일 고도 48km, 비행거리 400여 km, 마하 6.1 이상과 유사한 비행 특성을 보였다. 조선중앙통신은 이번 시험 사격을 포함한 최근 무기 개발 및 시험과 관련해 첨단 무기 개발 성과는 주체적 국방공업발전사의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기적적인 승리이며 자위적 국방력 강화에서 획기적인 전환점으로 되는 커다란 사변들이라고 자평했다. 다만 이 무기들의 특성이나 개발 수준 등을 짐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제언이나 명칭 등은 밝히지 않고 새 무기라고만 표현했다. 북한 중앙통신이 이날 홈페이지에 게재한 사진을 봐도 외형이 10일 발사된 북한판 에이태킴스 미사일 추정 발사체와 유사하다. 미사일을 쏘아 올린 무한궤도형 발사 차량 텔 또한 지난 10일 발사 때와 동일 형태로 추정된다. 은밀하고 신속하게 타격할 수 있는 역량을 과시하려는 듯 텔을 수풀 속에 배치한 모습이 두드러진다. 북한은 미사일이 동해상에 위치한 것으로 추정되는 한바위 섬을 타격한 사진도 공개했다. 통신은 발사체가 또 다시 요란한 폭음이 천지를 뒤흔들고 눈부신 섬광을 내뿜는 주체탄들이 대지를 박차고 기운차게 날아올랐다.
이번 시험 사격에서도 완벽한 결과를 보여주었으며 이 무기체계에 대한 보다 큰 확신을 굳힐 수 있게 해주었다고만 언급했다. 이번 시험 사격을 지도한 김정은 위원장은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무적의 군사력을 보유하고 그를 계속 강화해 나가는 것이 우리 당의 국방건설 목표라고 강조하며 이를 관철하기 위한 단기별 점령 목표들은 이미 정책적인 과업으로 시달되었다고 평했다고 중앙통신은 전했다. 이어 그 어떤 세력이든 우리를 상대로는 불장난질을 해볼 엄두도 못 내게 만드는 것. 만약 물리적 힘이 격돌하는 상황이 온다고 해도 우리의 절대적인 주체 병기들 앞에서는 그가 누구이든 속수무책으로 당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강한 힘을 가지는 것이 우리 당의 국방건설의 중핵적 구상이고 확고부동한 의지라고 강조했다. 김 위원장은 이날 새 무기 개발자들에 대해 주요 군사적 타격 수단들을 최단 기간 내에 개발해내고 신비하고도 놀라울 정도의 성공률을 기록한 것만 보아도 나라의 국방과학 기술의 발전 정도를 가늠할 수 있으며 국방공업의 물질, 기술적 토대 또한 높은 수준에서 완비되어 가고 있음을 그대로 실증해준다. 커다란 만족을 표했다고 중앙통신은 밝혔다. 이어 김정은 위원장은 지난 3년간 강고한 투쟁을 벌여 핵전쟁 억제력을 자기 손에 틀어쥐던 그 기세, 그 본때대로 나라의 방위력을 백방으로 다져나가야 한다면서 국방과학 연구 및 군수공업 부문의 지속적인 용진을 당부했다고 중앙통신은 덧붙였다. 이번 시험 사격 지도에는 리병철, 김정식, 장창하, 전일호, 정승일 등 노동당 중앙위원회와 국방과학 부문 지도 간부들이 배석했다. 북한은 통상 발사 다음 날 관영 매체를 통해 발사 사실을 발표한다. 배우 성동일이 초성 맞추기 게임 도중 빠방 단어가 실제로 있다고 말한 가운데 빠방의 뜻이 화제다. 지난 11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에서는 영화 변신의 배우 성동일, 조이현, 김혜준이 출연해 화려한 입담을 뽐냈다. 이날 방송에서는 초성 맞추기 게임이 진행됐다. 성동일은 이 게임에서 빠방을 외치며 빠방이 실제 사전에 있는 단어인지에 대한 논란이 불거졌다. 출연진들은 빠방이 뭐냐, 이 형 뭐냐고 투덜거렸고 성동일은 꿋꿋하게 클렉슨 소리라고 우겨 웃음을 자아냈다.
지석진은 그런데 빠방이 사전에 있지 않느냐고 물었고 제작진은 빠방의 뜻을 검색해본 뒤 이 뜻을 얘기하시면 인정해드리겠다며 물러났다. 이에 출연진들은 단체로 빠방의 뜻을 추측했고 성동일은 어떤 관 속에 갇혀있는 방들을 지칭하는 말이라고 추측했지만 이는 틀렸다. 제작진은 자동차의 경적 따위가 가볍게 울리는 소리라고 말했고 성동일은 허탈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한편 런닝맨은 매주 일요일 오후 5시에 방송된다.